예, 안녕하세요. 김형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 게임 프로그래밍 어, 클래스 첫 번째 파트로 들어가 볼 거고요. 클래스 관련해서 제가 이제 쭉 이제 이 자료를 준비를 하고 나서 보니까 내용이 많아서 세 개 정도 파트로 분리해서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강의 시간에는 이 첫 번째 파트를 하루 만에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어 너무 좀 과한 욕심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이 클래스라는 거를 이번 강의를 통해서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좀 익숙하지 않겠죠, 당연히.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 생소해서 어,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시간을 들여 가지고 하시면은 어, 잘 따라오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 할 거는 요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일단 최종적으로 이번 장 코드가 끝나고 나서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빌드하고 실행을 했을 때 게임 자체가 변하는 건 없습니다. 동작하는 건 도-, 완전히 똑같고요. 다만 이제 이번 시간에 할 거는 이 모든 코드, 우리가 메인 함수 하나에 작성했던 모든 코드를 이제 플레이어와 enemy 클래스에다가 나눠 가지고 구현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이제 플레이어부터 시작을 할 건데, 이제 플레이어 코드를 기존에 그냥 메인 함수 안에 있는 지역 변수들하고 함수, 어, 함수 잠깐 가서 보면 요 위에 있는 요 update player position이라는 함수였죠. 아, 요런 기능과 데이터들을 이제 클래스로 옮겨야 되겠죠. 클래스로 만들 거니까요. 그래서 그 데이터하고 기능을 한번 분류를 해봅시다. 제가 강의 자료에서는 이렇게 쭉 적어 놨는데 그냥 코드로 한번 같이 보자면은 이렇죠. 자, 일단 플레이어 데이터를 한번 살펴볼게요. 요 메인 함수 중간에 쭉 내려가다 보면 제가 아, 여기다가는 어, 주석을 안 적어 놨네요. 뭐 지금 적어 봅시다. 요게 사실 플레이어 생성하는 부분들의 코드였거든요. 그러니까 좀 네, 띄어쓰기까지 없애보면 요만큼이 플레이어 관련된 데이터들이었어요. 그렇죠? 플레이어를 표시하기 위한 rectangle shape 객체가 있었고요. 플레이어 위치 표시하기 위한 벡터 투 타입의 변수가 하나 있었고, 그냥 변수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그 다음에 크기, 얘는 별도로 변수를 설정해 주진 않았지만, 아, 죄송해요. 얘들이네요. 그래서 플레이어 크기 설정하기 위한 뭐 너비와 높이 부분이 있었고, 위치 값은 요거를 그냥 사용한 거고요. 그 다음에 색깔 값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플레이어의 위치 데이터, 그 다음에 플레이어의 위에다 적어야겠죠. 얘가 크기 데이터, 모양 데이터, 색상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 한 가지 빠진 게 있는데, 아, 빠진 거라기보다는 이번 시간에 추가할 게 있는데, 제가 내드린 연습 문제를 해보신 분이면, 자, 플레이어 키보드 눌렀을 때 더 빠르게 느리게 움직여 보세요 라고 했을 때 이 값을 바꿨을 겁니다. 그쵸? 그래서 사실은 요 영 점 영오라는 게 플레이어의 속도 관련된 데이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총 데이터가 제가 정의한 거는 다섯 개입니다. 위치, 속도, 크기, 색상, 모양, 이렇게 다섯 개가 있고 각각의 타입을 이렇게 적어놨어요. 자, 일단 요 정도면 이제 플레이어를 모두 클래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데이터 관련해선. 그 다음에 기능을 생각을 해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 네, 요겁니다. 요 기능. 키보드를 눌렀을 때 플레이어를 움직일 수 있는 기능. 우리가 제가 강의에서 함수를 기능으로 계속 대체해서 이야기를 했던 거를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기능이 하나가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약간 숨겨져 있는데 뭐냐? 플레이어를 여기 플레이어를 그리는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얘도 뭐 함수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함수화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얘네들을 다 이제 묶을 겁니다. 묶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제 얘 안 쓸 거고요. 얘네들도 다 안 쓸 거고요. 어, 얘도 안 쓸 겁니다. 안 쓴다는 얘기는 메인 부분에서 다 없어지고 이거를 이제 클래스 객체를 사용을 해서 어, 동작하는 코드로 대체를 할 거다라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좋아요. 그래서 일단 클래스 구현 한번 같이 해볼 건데, 첫 번째 단계로 예, 여기 지금 헤더 파일 부분에 우클릭해서 추가 새 항목 해가지고 이제 헤더 파일, 어, 플레이어 클래스 정의를 위한 헤더 파일을 만들 겁니다. 파일 이름은 플레이어라고 해주시는 게 표준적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 아, 라는 거를 일단 정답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어쨌든 기본 가이드라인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플레이어 클래스 만들 거니까 클래스 플레이어 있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부터 미리 적어 봅시다. 데이터는 프라이빗으로 관리를 할 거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위치를 포지션이라는 멤버 변수로 만들어 둘 거예요. 플레이어가 가져, 가져야 될 다섯 개의 데이터를 그냥 다 멤버 변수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영 점 영오였던 요 스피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모양을 표시하는 쉐입이라는 변수도 있고요. 모양, 아이고, 모양. 그 다음에 사이즈가 있었죠. 어, 어, 사이즈. 얘는 아유, 헷갈리네요. 크기이고, 마지막 하나가 색상입니다.
네. 지금 여기 SF 땡땡에 빨간 줄이 뜨는 거 왜 그런지 짐작하시나요? 네. SF 땡땡이라는 거를 이 파일 안에서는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SF 땡땡이 이런 거다 라는 거 요 헤더 파일, 에이치피피 파일을 include 해주셔야지 어, 얘가 제대로 인식을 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제가 드리는 가이드라인은 이겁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멤버 함수들을 만들 거예요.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생성자가 있어야 되겠죠. 이 생성자를 예, 어떻게 만들어 줄 거냐? 어, F죠. 해서 포즈 일단 쭉 써볼게요. 사이즈, 컬러, 스피드 어, 이렇게 해줄 겁니다. 자, 얘가 가지고 있는 어, 안 적어놨네요. 색상, 얘가 속도죠. 얘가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를 기본적으로 초기화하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성자에서 많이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생성자의 인자를 넣어주면은 그것들을 멤버에다가 저장을 하는, 멤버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는 그런 로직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긴 다섯 개가 있는데 여기는 네 개만 받았죠. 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지를 스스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고, 어, 뭐 나중에 가서 설명을 드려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능으로 업데이트라는 기능을 만들 겁니다. 얘는 그냥 일단은 인자를 받지 않도록 해줄 건데, 얘는 뭐냐, 어, 플레이어의 뭐 동작이라고 추상적으로 이야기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draw를 할 건데, 여기는 아까 봤던 render window를 어, 참조자로 받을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플레이어 그리기, 일단 뭐 따라서 타이핑을 해보세요. 이렇게 있을 거고요. 마지막 public 멤버 함수 중에 하나로 플레이어의 현재 위치를 반환할 수 있는 함수를 하나 만들 겁니다. 얘도 그냥 이렇게 둘게요. 자, 그 다음에 강의 시간에서 종종 봤었던 private 멤버 변수도 하나 만들 겁니다. 얘는 이름을 process input이라고 할 거고요. 얘는 키보드 입력 처리, 요렇게 만드는 거를 제가 가이드라인으로 드리는 거거든요. 자, 볼게요. 제가 그냥 뭐 아까 PPT 잠깐 보여드렸지만 플레이어가 어떤 기능을 가져야 되냐 했을 때 플레이어를 그리는 기능과 플레이어 키보드 입력 처리 기능, 이 두 개만이라고 생각하셨을 수 있을 겁니다. 뭐 맞긴 맞아요. 근데 생성자를 통해서 이 플레이어가 어떤 데이터로 초기화 될 건지 또 만들어 줘야 되고, 얘는 얘를 감싸는 용도로 만들어 둔 거고요. 얘는 플레이어 위치 값을 enemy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만들어 둔 거다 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파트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지를 해놓고 뭐 여기까지 말씀드려야겠네요. 자, 요거는 강의 자료에서는 중점적으로 길게 얘기 안 하고 넘어갔지만, 예, 플레이어의 라는 클래스가 어떻게 생겨야 될지만 적어 놓은 부분이고, 실제 요런 함수들 지금 안 그래도 파란색 밑줄이 뜨고 있죠. 얘 지금 안 끝났다, 안 끝났다, 그죠? 멤버 변수, 멤버 함수에 body를 작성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걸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 요 소스 파일에다가 요 헤더 파일과 대응되는 플레이어 점 씨피피 파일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구현해 준다고 했습니다. 그 구현을 할 때 어떻게 하는지까지 어, 적어 드리고 정지하도록 할게요. 자, 플레이어 클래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요 헤더 파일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어, 요런 애, 내가 이런 생성자 함수의 body를 여기서 구현할 거면 뭐 타이핑 실수 나지 않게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좋고요. 여기 안에다가 이제 어, 생성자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 빠진 부분이, 이 생성자는 플레이어 클래스에 속한 생성자다라는 걸 플레이어 땡땡 이렇게 표시해 줘야 된다 했어요. 기억나시나요? 자, 하나 더 해볼까요? 내가 이 플레이어의 동작을 위한 업데이트 함수를 여기서 만들려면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되 뭐냐, 지금 이 업데이트 함수가 그냥 일반 함수가 아니라 플레이어의 멤버 함수다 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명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얘는 어, 뭐 당연히 update body 작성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나머지 세 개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함수 어, 본문을 작성하기 위한 준비를 하신 다음에 실제로 이런 부분들 또는 이런 부분들을 작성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만들어 보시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어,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